찬미예수님, Bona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월 성모성월을 맞이해서 성모의 밤 행사에 필요한 장식을 준비해 봅니다. 성모의 밤 행사는 주로 각 성당의 야외 성모상 앞에서 하거나 아니면 성전 안에 성모상을 모셔두고 하기도 합니다. 각 성당의 상황에 맞게 진행하게 되는데, 주로 성모상 주변의 꽃장식과 성모님 화관, 그리고 신자들이 성모님께 봉헌하는 꽃바구니, 아니면 송이 포장, 봉헌할 초, 기타 꽃 화분 선물 등을 준비하게 됩니다. 오늘은 화관과 성모상 꽃장식을 준비했어요. 성모성월이나 성모의 밤 행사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성모님 화관이 되겠죠. 화관에 쓰이는 꽃송이는 성모상 얼굴에 비례하여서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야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요. 꽃송이가 너무 큰 꽃보다는 얼굴이 작은 꽃들로 만들었을 때 더 잘 어울리게 됩니다. 화관을 만드는 꽃으로는 꽃송이가 크지 않은 스프레이 장미 종류나 또 스프레이 카네이션 등이 적당합니다. 생화 화관 만들기는 지난해 업로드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드라이 플라워나 preserved 또 조화 등으로 화관을 만들어서 5월 내내 화관을 씌워드리기도 합니다. 바로 앞에 보신 화관 만들기 잠깐 보고 꽃장식 들어갈게요. Preserved 소재와 조화를 이용한 화관인데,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우선 지철사로 이렇게 체인을 만들었어요. 제가 어깨 부상을 입어서 이 체인은 손을 빌려서 만들었습니다. 우선 성모상 머리 둘레 길이 3.5배 길이의 지철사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동그란 고리를 만들면서 두세 번씩 꼬아가면서 사슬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머리 둘레 길이만큼 동그란 사슬을 만든 뒤에 여기에 리본을 먼저 연결해주고 꽃을 붙일 거예요. 리본의 길이는 양쪽 고리 끝에 달아서 리본으로 묶어주기 편한 길이로 하면 되겠죠. 양쪽 다 이렇게 끝을 접어서 글루건 처리합니다. 여기에 preserved한 유칼리 몇 줄기를 짧게 짧게 잘라서 만들어둔 사슬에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나가요.
여기서 잠깐 preserved가 뭔지 궁금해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짚고 넘어갑니다. Preserved는 생화를 특수 보존 처리하여서 최소 1년에서 5년간 본 모습을 유지하도록 가공한 꽃이나 또는 소재, 잎 이런 것을 preserved라고 합니다. 꽃시장에 가시면 preserved만 취급하는 매장이 따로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은 거기서 구입하시면 돼요. 이렇게 유칼리를 쭉 이어 붙여서 만들고 보니 꽃을 달지 않아도 예쁩니다. 저는 여기에 아주 작은 조화 몇 송이를 듬성듬성 붙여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자세히 보아야 더 예쁜 화관이 만들어졌어요. 꼭 성모님 같지 않나요? 성전 안에서 성모의 밤 행사할 때 꾸며보고 싶었던 분위기로 꽃장식을 해봅니다. 야외 성모상의 아치를 안으로 옮긴 것처럼 아치를 세우고 성모상 뒤편에 망사를 드리워 주었어요. 이 아치는 조립식이어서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또 플로럴 폼에 이렇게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성모상 발치와 아치 양쪽, 기둥 밑 그리고 어깨 높이에 폼을 세팅하여서 꽃을 장식하려고 합니다. 아치 어깨 높이에 달아줄 소세지 플로럴 폼은 케이블 타이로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폼을 싸고 있는 이 망에 케이블 타이를 하나 더 걸어서 위쪽으로도 고정시켜서 폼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줍니다. 먼저 스프링 게리를 길게 위로 향하게 아치를 감싸도록 꽂아 주었는데 화면에 잡히지는 않았네요. 아직도 오른쪽 어깨가 아파서 팔을 위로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업무가 아주 바쁜 베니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세수도 하고 또 머리도 감을 수 있기는 하지만 어서 마음대로 팔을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다치고 보니 주변에 다쳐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더 생각이 나기도 하고 정말 힘들었었겠다 싶었습니다. 스프링 게리로 윤곽을 만들어주고 꽃을 꽂을 건데 실제로 할 때는 스프링 게리를 더 풍성하게 꽂아줄 겁니다. 아래로 이렇게 늘어지게도 꽂아주고 있어요. 꽃은 자나 스프레이 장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소재의 양을 최소화해서 꽂아주는데 실전에서는 좀 더 풍성하게 꽂아주어야 되겠죠?
꽃의 양이 많지 않아서 짧게 포인트 부분만 꽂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스프링 게리를 꽂아주고 중간에 장미를 넣어서 포인트를 줍니다. 아치 위로 향한 스프링 게리 윗부분은 흘러내리지 않게 철사로 살짝 고정시켜 주었어요. 공조팝을 스프링 게리 라인을 보강해 주면서 장미 사이도 메꾸어 봅니다. 이 공조팝은 참 멋스러운 소재인데 잘못 조합하면 조팝의 장점을 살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예쁜 얼굴이 잘 보이도록 공조팝 얼굴 표정을 읽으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신자들로 하여금 특별히 성모 신심을 더욱 돈독하게 실천하는 달로 5월을 성모성월로 지내고 있는데 가정의 달이 5월인 게 참 신기하기만 합니다. 5월 1일 근로자의 날, 5일은 어린이날, 8일은 어버이날, 11일은 입양의 날, 15일 스승의 날, 16일이 성년의 날, 21일이 부부의 날, 이렇게 5월에 가정과 관련된 여러 날들이 있어서 가정의 달로 제정했다고 합니다. 인류의 어머니이신 성모성월과 가정의 달은 분명히 어떤 연관이 있을 것만 같습니다. 제가 엄마가 되기 전과 또 그 후에 성모 마리아에 대한 상이 바뀌었어요. 엄마가 되기 전에는 성모님께서는 티 없이 깨끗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주 여리고 순하디 순하기만 한 분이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되고 보니 순하고 여리기만 한 엄마는 자식이나 또 가정을 제대로 건사하기 힘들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서 속에서 만나는 성모님을 보면 성령으로 잉태되셨을 때 처녀의 몸으로 임신한 여인은 돌에 맞아 죽는 관습이 있었던 그 시대에 아무리 천사의 아렘이라고 하지만 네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강단, 그 당찬 모습이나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면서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이루시도록 이렇게 주선하는 그런 장면 등을 묵상해 보면 그분은 결코 연약한 분이 아니셨을 것이라는 외유내강, 겉으로는 부드러움으로 무장하시고 내적으로는 아주 강한 하느님께 대한 깊은 신뢰를 갖고 사신 굉장히 대단한 분이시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어요. 이렇게 냉이꽃으로 장미 사이를 더 부드럽게 연출해주면서 preserved 유칼리도 중간중간 넣어주었습니다. 반대쪽 기둥에도 같은 분위기로 연출해줍니다. 오른 팔을 마음대로 올릴 수가 없어서 아치 위쪽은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제 아랫부분을 장식해 볼게요. 요즘 그린 소재들이 골고루 없어서 몬스테라 한 단만 준비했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오물을 제거하고 시작합니다. 누렇게 변색되거나 구겨진 것들, 이런 것들도 불평하지 못하고 그냥 가져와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요즘은 잎이 이렇게 접혀서 힘이 없어 와이어 처리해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몬스테라 중간 크기라서 와이어를 20번 정도의 굵기를 사용합니다. 접힌 부분을 펴서 사용하기 위해서 잎의 뒤쪽으로 주맥 위로 한 3분의 2 정도의 위치에 와이어를 피어싱하여서 U자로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이어 한 가닥으로 잎 자루와 남은 철사를 감아주고 플로럴 테이프로 테이핑해서 사용합니다. 몬스테라로 그린 처리하고 공조팝으로 바닥 라인을 연결해 주었어요. 장미도 그린 사이에 적절하게 배치해주고 여기에 자나 미니 장미도 넣어서 부드럽게 연출해 봅니다. 냉이꽃으로 그린과 꽃의 빈자리를 채워서 자연스러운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성모님의 달은 평화를 얻기 위해 기도하는 달이라고 하신 교황 바오로 6세의 말씀을 되새겨 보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형태가 되도록 제작해 보았습니다. 용수초도 이렇게 디자인해 보고요. 성모상 발치의 꽃을 치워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